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 버스킹 공연하는데 홍보하고 있어요.
홍보로 제법 사람들이 모이고 있고 관객들을 더 모으기 위해 공연팀이 즉석에서 잼 공연을 한다.
가자!
즉석 공연을 마친 후 사람들이 공연을 보기 위해 제법 많이 모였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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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빛이나 버스킹입니다. 여러분, 저희 다음 무대한테 소리 질러 주실 준비 됐나요? 네. 정말 질러 주실 준비 됐나요? 네. 그럼 저희 여러분 믿고 다음 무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이나 버스킹의 오프닝 무대입니다.
드디어 준비했던 공연을 시작한다. 오프닝 공연에서는 태권도와 타 장르인 왁킹 댄스의 콜라보레이션으로 구성을 하였다. 걱정했던 마의 구간은 잘 넘겼고 이제 오프닝 공연의 하이라이트가 남았다. 이렇게 오프닝 공연이 끝이 나고 베티즈 팀이 먼저 단독 공연을 한다.
대표하고 있는 왁킹팀 베티즈입니다.
베티스.
주로 음악 박자에 맞춰 팔을 움직이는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와킹의 특징이다.
Sit, sit, sitting all alone, mouth full of gum.
나로 말할 것
아주 그만죠.
베티즈의 공연이 끝이 나고 태권한류의 단독 공연이 이어졌다.
대중들이 보지 못한 태권도의 새로운 문화를 소개하고, 태권도 하면 생각나는 게 이런 겨루기 종류가 있죠.
태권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다.
품새도 있어요. 오. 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런 겨루기와 품새 말고도 태권도에는 굉장히 다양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현대 태권도의 다양한 모습들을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한류 열풍하면 혹시 뭐가 떠오르시는 거 있나요? 그렇죠. 네, K-팝과 태권도의 콜라보레이션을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도와 케이팝의 조화로 태권도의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태권도 품새 종목 금메달리스트인 한영훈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자유품새라는 건데요.
자유품새는 말 그대로 음악과 함께 자유롭게 품새를 구성하는 종목이며 현재 세계대회, 아시안게임 등 규모가 큰 국제대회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어 있다.
격파 시범이 남았습니다. 예를 들어 기본적으로 이런 주먹 격파. 아주 강력하죠? 다리는 더 강력합니다.
강력하다.
요렇게. 근데 이런 기본 격파 말고도 되게 태권도의 화려함을 가지고 있는 기술 발차기 격파도 있어요. 자, 이런 다양한 격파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테니 이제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근데
격파 공연 중간중간 관객 참여 격파가 진행되었다.
이쪽으로 가시고 저희 하는 거 먼저 보세요. 둘, 셋! 자, 준비하시고요.
관객이 갑작스러운 기합 요구에 많이 부끄러운 모양이다.
하나, 둘, 셋 하면 기합부터 넣으셔야 됩니다.
기합 넣어줘야 돼, 기합.
하나, 둘, 셋!
다음은 영인의 구백 도 격파. 시원하게 성공했다.
어디 갔지 또?
이번엔 여성 관객분을 모셨다. 그런데
차는 거 아니고 잡을 거예요. 이쪽으로 잡. 이쪽으로. 자, 이거 움직이면 다쳐요. 진짜 머리 날라가요, 이거. 움직이시면 안 돼요. 자, 아, 움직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과연
잠깐, 잠깐, 아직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복수하고 들어가세요. 복수하고. 복수하고 들어가세요.
그치. 송판 깨는 거 아니에요. 머리 깨면 돼요. 그럼 돼요. 목을.
다행히 머리는 무사하다.
자, 여러분 이런 거 할 때 응원의 박수!
지금까지 태권한류였습니다. 차렷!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이벤트 공연으로 베티즈 팀과 태권한류의 배틀이 시작되었다.
지금부터 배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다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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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got the next. 아하! 가자, 가자! 자, 춤도 잘 춰. 강냉이가
Don't act like you forgot.
No.
I called a shot, shot, shot. Like blah, blah, blah.
영.
이 부분은 연출이다.
이거 반칙이지.
갑자기 베티즈 팀에서 송판을 들고 나왔다. 이에 왁킹 댄스로 답을 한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깜찍하네요. 진주! 간식! 아! 같이 즐깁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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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got me, she got me, she got me, yeah. 여러분 즐거우세요! 박수! 박수! 박수!
지금까지 빛이나 버스킹이었습니다.
우여곡절이 많았던 과정을 지나 이렇게 공연이 성공적으로 끝이 났다.
발차기 할 거예요? 주먹 할 거예요? 발차기로 해. 발차기 할래요? 요한이 오빠! 오빠가 해줄래요?
오! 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